엔비에이 역사상 최고 연봉으로 보스턴과 supermax 연장 계약을 체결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의문부호를 안겨다줬던 제일런브라운. 보스턴에서 십육 십칠 시즌부터 팔 년을 보낸 그는 이천이십이 년엔 제이슨 테이텀과 원투펀치로 팀을 엔비에이 파이널까지 이끌었지만 그의 조용하고 진지한 성격처럼 사람들에게 감탄을 자아낼 만한 번뜩이는 무언가가 부족해 보였기 때문에 overpay 논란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그는 정말 다른 모습을 보여줬고 마침내 파이널 엠브이피에 오르며 자신의 가치를 확실히 증명했죠. 그럼 지금부터 저 리우와 함께 제일런브라운의 놀라운 스토리를 함께 알아보실까요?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이십사일 조지아주 마리에타에서 태어난 제일런 마르셀스 브라운은 어렸을 때부터 남다른 아이였는데요. 스페인어를 비롯한 다양한 언어를 배웠고 체스와 철학에 관심이 많았죠. 심지어 나사 프로젝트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프로복서 출신인 아버지로부터 좋은 운동신경까지 물려받은 브라운은 휠러 고등학교에서 농구선수로도 맹활약했고 평균 이십사 점 일 득점, 팔 점 이 리바운드, 사 점 일 어시스트, 이 스틸을 기록하며 모교를 주 챔피언십으로 이끄는 등 조지아 게토레이가 선정한 올해의 선수까지 올라섰죠. 모든 고교 선수들이 꿈인 맥도날드 올 아메리칸에도 선정되며 미국 최고의 고교 선수 중 한 명으로 인정받은 브라운은 그러나 농구뿐만 아니라 학문적으로도 좋은 성과를 내고 싶었기 때문에 여러 농구 명문대학들의 제안을 거절하고 버클리의 캘리포니아 대학교를 선택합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에서 팩 트웰브 신인상을 받은 후 브라운은 단 일 년 만에 이천십육 년 엔비에이 드래프트에 참가했고 장신 포인트가드 벤 시몬스, 보급형 듀란트 브랜든 잉그램 다음인 무려 일 라운드 삼 순위로 보스턴 셀틱스에 지명되는데요. 당시 보스턴은 젊고 유망한 팀이었지만 뛰어난 운동 능력, 수비력, 드라이브인, 삼 점슛, 트랜지션 마무리 등 다양한 기술을 갖춘 swingman 브라운은 팀에 꼭 필요한 조각이었습니다. 신인이었던 십육 십칠 시즌부터 주전과 벤치를 오가며 칠십팔 경기에 출전했고 눈에 띄는 활약을 보이진 않았지만 성장 가능성을 보여준 브라운은 그의 학구적인 면모와 클래식한 패션 스타일 때문에 팀 동료들은 그에게 올드 맨이라는 닉네임을 붙여주기도 했죠. sophomore 시즌 브라운은 주전 자리를 확고히 했고 엠아이피 후보에도 올랐지만 삼 년차였던 십팔 십구 시즌 주전 자리에서 밀려나고 야투에서도 발전이 더뎠습니다. 삼 년째 제자리였던 자유투가 특히 큰 문제였고 보스턴은 이 라운드에서 탈락하며 우승에서도 조금 멀어졌으며 에이스이자 문제아였던 카이리 어빙도 떠나면서 팀의 분위기가 더욱 불안해졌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변화가 브라운에겐 전화위복이 되었을까요? 그는 사 년 일억 천오백만 달러의 연장 계약과 함께 주전 자리를 되찾았고 스탯에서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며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좋은 활약으로 엠아이피 후보에도 오르게 되었고 보스턴은 다시 한번 우승을 향해 플레이오프에 뛰어들죠. 이 시즌 재밌었던 것은 보스턴 선수들은 경기에 집중하기 위해 전통적인 루틴을 깨고 경기 시작 전 악수를 하지 않는 독특한 의식을 가졌는데요. 브라운은 이 규칙을 악수 금지 정책이라고 불렀으며 팀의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말했을 정도였죠. 아무튼 일 라운드에서 필라델피아를 가볍게 사 대 영으로 스윕하며 기분 좋게 출발한 보스턴. 이 라운드에서 만난 토론토는 칠 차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겨우 잡아내고 이 년 만에 다시 동부 컨퍼런스 파이널에 오르게 됩니다. 그곳에서 만난 팀은 빡빡한 수비력으로 정평이 나 있는 동부 오 위의 마이애미. 일 차전 홈경기에서 삼 점차 석패를 당한 보스턴은 불안했고 이 차전마저 내주며 자존심에 제대로 스크래치가 났는데요. 마이애미 원정에서 한 경기를 따냈지만 결국 시리즈 스코어 이 대 사로 패하며 탈락의 고배를 마셔야 했습니다. 이십 이십일 시즌 브라운은 올스타로 선정되었지만 손목 부상으로 시즌을 마감하며 팀도 일 라운드에서 탈락하고 마는데요. 다음인 이십일 이십이 시즌엔 브래드 스티븐스 감독이 물러나고 이메 우도카 감독이 팀을 이끌며 분위기 반전을 시도한 보스턴은 브라운과 테이텀 듀오의 활약 속에 놀랍게도 파이널까지 진출하죠. 이천이십이 년 파이널에서 보스턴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를 만나 일 차전을 이겼지만 홈경기였던 사 차전을 내주며 이 승 이 패의 상황에 원정에서 오 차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기는 팀이 시리즈를 가져가게 될 확률은 자그마치 팔십 퍼센트가 넘었기 때문에 양팀 모두에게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경기였으나 브라운은 삼 점슛 다섯 개를 모두 실패한 것도 모자라 이십칠 점 팔 퍼센트라는 최악의 슛감을 보여주며 경기를 내주고 말았죠. 그리고 홈경기였던 육 차전마저 내주며 안방에서 스테픈 커리가 생애 첫 파이널 엠브이피를 들어올리는 모습을 바라만 봐야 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오프시즌 우도카 감독이 불미스러운 이슈로 일 년 만에 팀을 떠났고 임시 감독이었던 조 마줄라가 팀을 이끌면서 다소 어수선한 분위기로 시작된 이십이 이십삼 시즌. 그래도 말콤 브록던이라는 주전급 선수를 영입해 식스맨으로 활용한 보스턴은 지난 시즌보다 육 승이나 더 많은 오십칠 승을 따내며 묵직함을 과시했고 브라운은 커리어 하이인 이십육 점 육 득점, 육 점 구 리바운드를 찍으며 또 한 번의 올스타와 생애 첫 올 엔비에이 세컨드 팀의 영광까지 차지합니다. 그런데 동부 컨퍼런스 파이널에서 또다시 마이애미를 만난 보스턴. 이 두 팀은 칠 차전 막판까지 가는 초접전 승부를 펼쳤지만 보스턴의 칠 차전 경기력은 그야말로 최악이었고 특히 브라운은 스물세 개의 야투를 던져 고작 여덟 개밖에 넣지 못하면서 결국 탈락의 고배를 마셔야 했는데요. 그는 칠 차전뿐만 아니라 마이애미와의 시리즈 내내 좋지 않은 야투 감각으로 평균 이십 득점도 올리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프시즌 브라운은 엔비에이 역사상 최대 규모인 오 년 삼억 사백만 달러의 supermax 연장 계약을 체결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overpay라며 비판했죠. 그래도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 즈루 할러데이를 영입해 빅포 체제를 구축한 보스턴은 이번 시즌 무려 육십사 승을 따내며 십육 십칠 시즌 이후 칠 년 만에 다시 동부 일 위 자리를 수성하게 됩니다. 플레이오프에서도 강력한 모습을 보이며 일 라운드부터 파이널까지 순조롭게 올라왔으며 브라운의 활약도 기대 이상이었는데요. 일각에서는 보스턴의 일 옵션은 테이텀이 아닌 브라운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죠. 브라운은 파이널에서 만난 댈러스와의 경기에서도 놀라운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마침내 이천팔 년 이후 십육 년 만에 보스턴의 우승 트로피를 안겨다주게 되었고 파이널 엠브이피까지 수상해 그동안의 비판을 잠재우며 리그를 대표하는 공수 겸장으로 우뚝 서게 됩니다. 브라운은 조용하고 진지한 성격으로 눈에 띄진 않지만 이제 리그를 대표하는 중요한 선수가 된 것엔 의심할 여지가 없죠. 주스라는 지역 청소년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에도 참여하며 지역 사회에도 공헌하고 스카이다이빙, 오토바이 타기 등 모험적인 활동도 즐기는 반전 매력까지 갖춘 그는 앞으로의 커리어가 더욱더 기대되는 선수인데요. 여러분은 제일런 브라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더 멋진 이야기로 돌아올게요.